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파워포인트 365에서 단축키 하나만을 가지고 분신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파워포인트를 실행해준 뒤 작업을 원하는 저장 파일을 불러오거나 첨부된 예제를 열어주세요. 그 다음 작업에 앞서 먼저 설정 하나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바로 스마트 가이드의 활성 여부를 체크해 봐야 하는 것인데요. 보기 탭으로 가셔서 표시 그룹을 찾아주도록 합니다. 표시 그룹의 오른쪽 아래를 보면 눈금 설정 대화 상자를 부르는 바로 가기 버튼이 있으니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눈금 및 안내선 창이 뜨게 됩니다. 살펴보면 여러 항목이 있는데요. 맨 아래에 있는 도형 맞춤 시 스마트 가이드 표시에 체크가 되어 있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체크가 안 되어 있다면 체크를 해주시면 되며 아예 없다면 스마트 가이드가 지원되지 않는 버전인 겁니다. 체크를 마친 뒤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분신 만들기를 시작할 때인데요. 예제 파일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저장 파일을 열면 사람 모양 픽토그램이 하나 보일 겁니다. 이 픽토그램을 선택하신 뒤 단축키 Ctrl D를 눌러주세요. 참고로 이 단축키의 기능은 duplicate입니다. 그러면 선택한 개체가 복사되어서 나타날 텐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절대로 클릭한 상태를 해제하지 않는 겁니다. 여길 보시면 원래 원본 픽토그램이 선택되어 있던 것이 사본 픽토그램으로 바뀌어 선택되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사본 픽토그램을 원본 옆에 나란히 위치하게끔 움직여주도록 합니다. 정말 나란히 됐는지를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바로 방금 전에 체크한 스마트 가이드를 통해서죠. 위아래를 맞게 정렬하였다면 사본 픽토그램의 위아래에 스마트 가이드가 뜨게 되는데요. 이 상태로 배치를 마치되 마찬가지로 개체 선택 상태를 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Ctrl D를 눌러주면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도형이 생성되게 되죠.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누르는 식으로 픽토그램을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여러분 앞에는 가로로 길게 나열된 분신 사람 픽토그램이 있을 텐데요. 이번에는 이 픽토그램들을 전부 선택한 뒤 다시 Ctrl D를 눌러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한 줄이 나란히 복사되게 될 텐데요. 이번에도 전과 마찬가지로 개체 선택 상태가 해제되지 않게끔 스마트 가이드에 맞춰 밑으로 줄을 이동해줍니다. 그리고는 원하는 만큼 Ctrl D를 눌러주시면 세로로 줄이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다수의 사람이나 물체, 개체 등을 슬라이드에 표현할 때 좋은 기술이니 참고하시기 바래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